네, 안녕하세요. 예, 상주는 공판장 경매사 성욱제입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은 예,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는 제품인데 어, 이렇게 포장을 해서 예, 나갑니다. 예, 제품이 올해 뭐 많지는 않고요. 예, 가격도 좀 비싸서 소매는 문자로 주시고요. 도매는 전화상담 음, 가능합니다. 저희가 원래 도매로 취급하는 공판장이니까 전년 대비 곶감 시세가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. 그 점 참고하시고요. 음, 추운 날씨 예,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예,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